명리학 초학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백산입니다. 오늘은 사주통변 30번째 시간입니다. 한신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신은 예로부터 명확하게 규명된 바가 없습니다. 심지어는 어떤 고전에서는 한신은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세 개가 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오행이 한신으로 결정된다라고 정의된 바가 없습니다. 현대에 이르러서 한신은 용신과 희신 또는 기신과 구신이 정해지고 난 이후 남는 하나의 오행이다라는 데까지 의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도 만약에 용신과 희신을 잘못 설정해버리면은 기신과 구신은 물론 한신도 어긋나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사주에서 용신과 희신이 정확하게 사주의 중화를 돕는 두 가지 오행이 결정된다는 것은 매우 상징적으로도 매우 강조되어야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비단 상징적인 것뿐만 아니라 현대 명리학에서 사주가 풀이되는 가운데 용신은 시작과 끝까지 해석의 도구로 활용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에서 중화용신의 1, 2, 3, 4 네 가지 유형이 지금까지 줄곧 반복해서 설명해 왔습니다마는 한신을 공부를 하고 나면은 더더욱 중화용신의 네 가지 유형에 대해서 수긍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 복잡한 듯 보이지만은 일간이 갑월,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렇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갑을목 일간의 기준으로 봤을 때 진월, 축, 신, 유, 술월의 갑을목은 화목이 용신과 희신이고 수금이 기신과 구신입니다. 그래서 남는 하나인 토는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제1유형에 해당됩니다. 토가 한신입니다.
그리고 일간이 병정화일 때 해자축 인월을 포함한 진신유 술월의 병정화는 목화가 용신과 희신이 되고 금수가 기신과 구신이 되고 남는 하나인 무토와 기토는 한신이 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토는 해자축 진신유 술월의 무기토가 화목이 용신과 희신이기 때문에 수금은 기신과 구신입니다. 남는 하나인 무토와 기토는 한신이 됩니다. 또 금의 경우는 해자축 인월을 포함해서 진, 신, 유, 술월에는 경신금이 화목을 용신과 희신으로, 즉 중화용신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수와 금은 기구신이고 남는 하나인 무기토는 한신이 됩니다. 수의 경우에도 해자축 진토를 포함한 신유술월의 임계수는 화, 목이 중화용신입니다. 용신과 희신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수와 금은 기신과 구신이고 남는 하나인 무기토는 한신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살펴본 이 다섯 가지에는 공통점이 화목을 용신으로 쓰는 모든 경우에서 우선적으로 무기토가 한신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지금까지 유형이 중화용신의 제1유형에 일치하고 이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는 2유형입니다. 수금 또는 금수가 용신이 될 때, 공희, 금수가 수금이 용신이 될 때 사오미월의 갑을목이나 묘월을 포함한 사오미월의 병정화나 사오미월의 무기토, 사오미월의 경신금, 사오미월 인월, 그리고 묘월을 포함한 이 묘월의 임계수는 공희, 수금 또는 금수가 용신과 희신, 즉 중화용신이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토화가 또는 기구신이 됩니다. 화토 또는 토화가 기구신이 됩니다. 남는 하나인 목은 공희, 한신이 됩니다. 여기서는 두 번째 유형에서는 여름 절기에 또는 임묘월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사주에서는 수금 또는 금수를 용신으로 하고 반드시 목은 한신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화용신의 두 번째 유형에 해당됩니다. 목이 한신입니다. 거의 대부분 사주가 1유형과 2유형에 해당됩니다. 그러면은 해자월과 임묘월의 갑을목 같은 경우에는 사주가 강해서 그 강한 기운을 설기하면서 식신과 토가 식신생재의 흐름으로 흘러가서 화토가 유정해서 이 희용신이 되고, 그렇게 된다면 수목이 기구신이 되고 남는 하나인 금은 한신이 됩니다. 세 번째 유형에 해당되는 또 하나 화토는 네 번째에 해당되는 토금과 함께 사주가 약해서 인급을 급히 필요로 할 때 화토 또는 토금이 용신과 희신의 역할을 하는 경우입니다. 묘월의 무기토가 화토를 용신으로 쓸 때는 수금이 기구신이고 남는 하나인 금은 한신이 됩니다. 또 묘월의 경신금이 토금이 용신과 희신일 때 목화는 기구신이 되고 남는 하나인 임계수는 한신이 됩니다. 물론 1유형과 2유형은 조후를 우선으로 하면서 억부를 고려한 용신과 희신의 조합입니다. 거기에 비해서 3유형은, 4유형은 사주가 억부가 급하기 때문에 인급을 용신과 희신으로 한 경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용신과 희신의 조합이라는 것은 목화, 수금, 화토, 토금 이 외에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용신과 희신이 정확한 어떤 질서를 가지고 중화작용을 한다면 거기에 반하는 기구신이 결정되는 것이고 남는 하나의 오행이 바로 한신이 되는 것입니다. 한신은 기구신과 한신이 대립되어 있을 때 한신은 어떤 경우라도 기구신을 극할 힘이 없습니다. 사주 안에서 가장 그 오행작용이 왕성한 두 가지 오행이 바로 기신과 구신이기 때문에 이 두 오행을 극할 수 있는 오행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뿐만 아니라 용신과 희신에 해당되는 오행은 사주의 중화를 돕기 위해서 작용을 하는 오행이기 때문에 기구신을 극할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달리 말하면 기구신은 희용신을 극할 수가 있습니다. 또 희용신과 한신이 대립되어 있을 때 한신이 희용신을 극한다면은 또는 합거한다면은 희용신의 중화작용을 방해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체에서 용으로 전환된 오행의 생과 극의 작용을 유심히 살핀다면은 그동안의 체의 논리에 갇혀서 보아왔던 생극은 많은 모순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바로 한신 공부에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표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사주에서 용신과 희신은 화목 또는 목화가 상생을 하게 되는 것이고, 또는 수금과 금수가 상생을 하는 것이고, 또 화토가 유정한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사주가 약해서 인급을 필요로 하는 경우에 화토와 토금도 같은 원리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생하는 이 두 글자들이 잘 발달되어 있어 구조적으로 중화가 잘 되어 있는 사주의 대표가 바로 관인상생격과 재관상생격, 그리고 식신생재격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하나 한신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유념해야 될 것은, 한신은 예를 들어서 겨울의 경신금 사주에서 화목이 용신과 희신이면은 토는 한신입니다. 여기서 목이 있고 없고는 일단은 별개로 하고, 화가 있는 가운데 토가 같이 화토가 유정하게 있다면은 이것도 상생으로 보아야 할 것인가? 엄밀하게 말하면 상생은 아닙니다. 유정한 겁니다. 용신과 한신의 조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화목이라는 용신과 희신이 엄연히 존재하는데 토를 희신으로 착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겨울에 토가 화의 생을 받아서 유정한 작용을 한다 손치더라도 그것은 어디까지나 한신의 범위 이내에서 작용이 가능한 것입니다. 한번 용신과 희신은 끝까지 용신과 희신이 되는 것이고, 한번 기신과 구신은 끝까지 기신과 구신이 되는 것입니다. 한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주의 중화작용이라고 하는 것은 사주 원국은 고정불변한데 대운이나 세운이 좋게 좋은 희용신의 운이 온다면은 원론적으로 중화에 가까운 중화작용을 도와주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대운과 세운이 기구신이 몰려온다면은 사주의 중화작용을 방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주의 중화라는 것은 고정불변하지 않고 대운이나 세운, 즉 행운에 의해서 중화에 가까워졌다가 중화에서 멀어졌다가 다시 중화에서 가까워졌다가 중화에서 멀어지는 현상을 우리는 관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